안녕하세요. 맥스트 대표를 맡고 있는 박재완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2010년도에 창업을 해서 증강현실로 시작을 해서 인공지능 기술을 결합을 해서 지금은 메타버스 쪽으로 플랫폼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증강현실을 만들 때 필요한 소프트웨어 도구와 메타버스를 구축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도구, 그리고 서비스까지 확장돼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메타버스는 단순하게 가상현실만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 현실과 연결되어 있는 메타버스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증강현실 기술이라든가 가상현실 기술을 이용을 해서 실감형 컨텐츠를 제공하고 몰입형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되고요. 나아가서 사용자들이 사회, 경제, 문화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컨텐츠가 자발적으로 만들어지고 이용되어지는 그러한 세계, 공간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메타버스는 초기 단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메타버스가 단지 이제 가상세계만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재미만을 추구를 하다 보니까 마치 게임처럼 확장성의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게임이랑 뭐가 다른 거지? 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점점 만들어지고 있는 메타버스는 단순하게 이제 재미만 추구하지는 않고요. 사회적인 어떤 문제 해결을 한다거나 어떤 경제 추구를 한다거나 모여가지고 함께 의논을 통해서 어떤 새로운 혁신을 이뤄내는 그런 도구로서 메타버스가 만들어지면서 점차 체감할 수 있는 서비스가 많이 시장에 나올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수작업으로 만들어지는 메타버스가 가지고 있는 한계, 확장이 되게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런 메타버스 세계가 더 확장될 수 있는 그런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크게 이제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메타버스 세계는 이제 CPND라고 부르는 컨텐츠, 플랫폼, 네트워크, 디바이스가 함께 만들어져 있는 융합 생태계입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를 만들 수 있는 이런 융합 생태계가 골고루 성장을 했다라고 이제 기업들이 판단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5G 같은 네트워크가 만들어졌고, 과거에 우리가 인공지능 같은 게 만들어질 때 선제적으로 대응을 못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메타버스 시장이 만들어질 때는 우리가 선제적으로 그 시장에 뛰어들어서 새로운 수익원, 신성장 동력으로서 메타버스를 활용하기 원합니다.
이 메타버스는 기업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뭐 제조라든가 뭐 유통이라든가 뭐 물류라든가 이런 기존 산업들을 혁신시키는 도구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내가 쇼핑을 하던 방식을 메타버스를 이용한 방식으로 바꿨을 때 새로운 쇼핑이 만들어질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기업들이 선제적인 그런 신산업에 뛰어들어서 자기들의 혁신의 도구로서 삼기 위해서 메타버스 시장에 많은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증강현실 개발 플랫폼이라는 걸 오랫동안 운영을 해왔어요. 이미 전 세계 50개국 이상의 15,000개 정도의 개발사들이 저희 플랫폼을 이용해서 약 7,000개 이상의 증강현실 앱을 만들어낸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개발 플랫폼 마찬가지로 저희 메타버스 플랫폼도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메타버스를 만들 수 있는 개발 플랫폼을 저희가 운영을 해서 많은 개발 환경, 그러니까 개발 환경 제공을 해서 메타버스들이 나올 수 있도록 돕는 일을 저희가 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야심차게 메타버스 서비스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서비스가 이제 가상공간 거래를 통해서 메타버스를 전 세계적으로 구축해 나가는, 그러니까 저희가 직접 구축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게 만들어서 메타버스를 스스로 콘텐츠를 만들고 새로운 수익을 만들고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커뮤니티를 위한 메타버스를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증강현실로 시작을 해서 메타버스 환경까지, 그리고 메타버스를 넘어서서 진정한 그 gamification의 미러 월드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걸 비전으로 갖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작년도 이제 여름에 이제 IPO를, 코스닥 IPO를 했습니다. 작년도에는 안정적인 AR 개발 플랫폼과 산업용 AR 솔루션으로 수익을 올리면서 천천히 이렇게 성장을 할 로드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뭐 아시다시피 작년도에 메타버스 광풍이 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올해 내년도에 개발할 계획이었던 메타버스 플랫폼과 서비스를 앞당겨서 개발하는 로드맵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상증자 진행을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이 서비스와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쪽으로 확장될 수 있는 그러한 서비스로 진화되어 나갈 수 있다고 저희는 장담을 하고 있고요. 저희 투자자분들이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갖고 있는 높은 관심과 기대치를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든 임직원들이 여기서 단순하게 머물러 있지 않고 시장을 선도할 수 있고 또한 실적을 낼 수 있는 여러 서비스와 플랫폼을 만들어낼 것이니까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